차로 사먹고 들어가는 수가 됩니다. 가능해요. 자, 이걸 잡아요. 궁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요렇게 장군 치면 못 돌아가죠? 그러니까 앞으로 뭘 하나 막아야 되는데 포가 앞으로 넘어서 장군 치면 이제 겸장이 되면서 외통이 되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상대분 원앙마고 상대분 졸 찾기는 첫 수는 잘 두셨어요. 그때 저는 뚝 진마가 나가고요. 그 다음에 면포하거나 아니면 찾기를 여는데 찾기를 확보하겠습니다. 네, 장풍도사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서는 이 포가 옆으로 넘겨서 차를 쫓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면포하고 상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앙으로 모아주고 상으로 병을 안 때렸을 때는 이 상이 나와서 할 게 없게 이렇게 둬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 상이 할 게 없기 때문에 약간 초입장에서는 이 상이 약간 계륵 같은 존재가 돼버립니다. 이 기물의 연계를 이 자리에서 끊어준, 그냥 단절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돼서 어떻게 보면 이 한의 진지 구축에 있어서 약간 암덩어리 같은 존재가 돼요. 자, 일단 기마를 하고 일단 지금부터는 진지 구축하고 양포 분할해서 내 기물의 활용성을 높이는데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지를 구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쪽 세 번째 줄이 이런 중앙으로 상 나오는 원앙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줄이 약점이 돼요. 이쪽 마 있는 쪽이. 그래서 상이 나오는 원앙을 두시려면은 일단 나왔을 때 병이라도 취하셔갖고 저의 벽들을 좀 약하게 하고 그 부분을 다른 돌격대들이 와서 이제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단 기물 점수가 아까워서 아직 두진 않으셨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조금 답답한 게 장기를 두시게 되실 거예요, 상대분이. 자, 이렇게 두고 자, 이쪽을 계속 좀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이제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고, 요 포 움직이면은 이 차가 좀 위험해집니다. 지금 가운데 쪽으로 올릴 수 있는데 이 포 때문에 지금 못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아, 이거는 뭐 상으로 여기를 때리겠다는 건가요? 일단 뭐 이렇게 둘게요.
아, 마가 나온다. 이건 의미가 뭘까? 포가 이렇게 넘어가겠다는 이런 뜻인가요? 자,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 좋아요, 이거. 먼저 여기를 때리면 이제 마가 걸려있기 때문에 취할 수는 없고, 아, 이거 이제 다리를 끊는 역할을 좀 해볼까요? 일단 이 자리 갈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기서 한번 꼬셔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마가 나가서 차를 쫓습니다. 그러면 차가 거의 높은 확률로 이 자리에 올 줄 알았는데 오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떠서 이 포가 못 움직이게 해주고요. 자, 요렇게 왔을 때 일단 요렇게 한번 묶어 볼게요. 묶어 갖고 포가 못 움직이게 하고, 일단 기물을 잡을 때는 묶는 게 먼저 선수가 돼요. 그래서 아, 요렇게 두신다. 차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잡기가 쉽지 않겠네. 일단은 그냥 이렇게 일단 들어설게요. 지켜주기 위해서. 차를 이제 못 잡진 못할 것 같아요. 잡으려고 했는데 아마 이렇게 포가 넘어가면서 차대가 이루어지니까. 자, 이쪽 벽, 이거는 뭐 양득 해주겠다 이런 뜻인가요? 일단 양득하죠. 양득하고, 자, 이거 이쪽에서 차대 이루어지고 나면은, 아, 이거는 또 이 뒤에 막까지 죽는데. 아, 대원님 어서오세요. 자, 막까지 잡고, 자, 이 포가 넘어가면서 선수로 장군 나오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건 이 포까지 죽는데? <laughs> 자, 이거 멱이 막혀있는 게 풀리는데 그런 부분을 계산을 못 하셨어. 자, 잡고요. 잘못된 계산을 하셨어요. 그래서 포까지 죽었습니다. 자, 이래서 그 왕을 잘 만나야 돼요. 조종 자신을 이제 리더를 잘 만나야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또 둘 게 없네. 제가 초라면 둘 게 아예 없어요. 자, 일단 이거 올려갖고 길을 뚫어버릴게요. 아, 이걸 올리면 여기 산길인데. 자, 상은 잡고 다시 이 자리 가고요. 그러면 일단 포잡으로 차가 못 와요. 오기가 힘들죠. 그리고 지금 중앙에 상도 걸려있고 이 차도 갈 데가 없네요. 아, 이거는 뭐 이렇게 더 주면 되죠. 먹었을 때는 이 포가 죽으니까 포가 다시 넘어올 건데, 그때는 요 장군이 있죠. 그때 또 이렇게 장군 치고, 자, 상대분 기물이 이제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은 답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자, 아, 이제 기권을 하시려고 이렇게 두셨네요. 맞상이네요. 자, 맞상일 때 만약에 이쪽에 있는 걸 연다 그러면 그냥 철에 어서와. <laughs> 귀상 나가고요. 기마 나가고. 아, 이거를 잠깐만, 이걸 올려야 되나? 차가 나오는 것까지 못 봤네. 자, 이거를 먼저 때리고 먹었을 때 이렇게 틀어버리면 이걸 지키려고 이렇게 둔다. 아, 일단은 이걸 먼저 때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대회 준비하느냐고 못 두다가, 아, 이렇게 수비하는 방법이 있었네. 이렇게 두고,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아, 저는 면포를 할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잡고요. 아, 이거 재미를 못 봤네. 큰일 났네, 이거. 일단은 면포하고, 아, 요 상 나오는 게 아주, 아, 저도 똑같이 초하고 같은 입장 방법으로 이렇게 열어볼게요. 좀 약간 위기인데? 차가 일단 나가고 조심해야 됩니다. 아, 여기 걸렸네. 자, 이거는 여기 양득은 맞을 가능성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은 차가 빠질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쪽 고등마 나갔을 때 하나, 둘 개가 걸리니까 잠깐만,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걸 잡고 포가 걸려있죠? 장군이 없어요. 상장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걸 잡고, 그 다음에 이거 잡고, 이제는 이제 차가 두 칸 막 들어서거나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수비를 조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물 이득 받기 때문에 이제 또 국 내리고 사닫고 요런 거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 내리고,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어떻게 해주실라 그러지? 와달라고 가면은 일단 마는 잡을 것 같죠? 아니면 뒤에 상이라도 잡을 것 같은데, 장군 치고 이거 말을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그러면 또 이걸 지킬 수 있는데, 아, 줄 건 줘야지. 야, 이거 약간 독약이었네. 여기선 적당하게 손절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포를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좀 닫아주고, 어차피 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닫아줘 갖고 공틀 준비하고, 나가고 이 자리로 포 넘기면 되니까, 지금 상황에서 제가 뒀던 과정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세요. 이 포가 걸렸음에도 살리지 않고 진영을 방비하는데 수를 썼어요. 왜냐하면은 벌어놓은 점수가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살을 잡자고 하고, 자, 지금은 상을 또 잡고 여기 또 걸려있죠? 아, 이거는 또 이렇게 나가주고요.
여기도 걸려 있습니다. 근데 차가 이 자리에 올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면 이거는 또 다시 이렇게 살을 잡고 차가 이렇게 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지금 마 때문에 이걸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잡으려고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말을 이제 견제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상대분이 차가 두 칸 들어설 수도 있는데, 자, 말을 이렇게 잡아보자고 할게요. 네. 아, 그러면 일단 말을 잡고 뒤에 이제 연달아서 다른 기물 이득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는 이렇게 떠버리면 또, 아, 이쪽으로 뜨는 게 좋겠네요. 이 4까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포도 지켜줄 수 있고. 그래서, 자, 여기서 차로 일단 이렇게 묶어버리면은 이 차가 이렇게 올 수밖에 없네요. 그때 올려서 보강해주고. 그러면 이 차가 지금 부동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쪽에서 장군 쳐서 궁을 잡자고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뭐 이거 올리는 거야 뭐 상관없고, 자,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괜찮은 외통 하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상황에서 차로 사 먹고 들어가는 수가 됩니다. 가능해요. 자, 이걸 잡아요. 궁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요렇게 장군 치면 못 돌아가죠? 그러니까 앞으로 뭘 하나 막아야 되는데 포가 앞으로 넘어서 장군 치면 이제 겸장이 되면서 외통이 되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